라인프렌즈.
레너드 요원의 미스터리 보고서 드라큘라. 내 이름은 비밀요원 레너드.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를 밝혀내는 미스터리 조사반의 특수 요원이지. 그 어떤 사건도 내 앞에서는 실체가 드러난다. 오늘은 이틀 전 시애틀에서 보내온 편지를 읽어본다.
레너드 비밀요원님, 저는 시애틀에 사는 6살 낸시예요. 어제 정원에서 놀다가 모기에게 팔을 물렸는데 자꾸 간지러웠어요. 아빠는 모기가 드라큘라 백작의 또 다른 모습이래요. 그럼 저는 흡혈귀에게 물린 거예요. 어떡해요? 드라큘라 백작은 정말 피를 좋아하는 흡혈귀인가요?
낸시 아빠가 괜한 장난을 친 모양이군. 어쨌든 나도 드라큘라 백작에 대해 몹시 궁금해지는걸. 레너드 요원, 지금부터 사건을 조사한다. 사건 번호 17-25호. 사건 제목, 드라큘라 백작은 정말 피를 좋아할까? 드라큘라 백작은 관 속에서 잠을 자고 사람들의 목을 물어 피를 마신다고 하지. 싫어하는 것은 햇볕과 마늘, 그리고 십자가. 아, 거울에 모습도 비치지 않는다고 했어. 예. 아무래도 내가 직접 드라큘라 백작을 만나봐야겠어. 그럼 그가 산다는 루마니아로 떠나볼까? 아 참, 마늘과 십자가를 챙겨야지. <laughs> 여기는 루마니아. 저기 드라큘라가 산다는 성이 보이는군. 막 해가 져서 주변이 으스스한데. <laughs> 그렇다고 두려워할 레너드 요원이 아니지. 계세요?
누구시오?
여기가 드라큘라 백작이 산다는 성입니까?
그렇소. 내가 드라큘라 백작이요.
아, 제가 잘 찾아왔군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전 비밀요원 레너드라고 합니다.
소개는 됐고 무슨 일로 왔소?
<laughs> 네. 백작님에 대해서 몇 가지 궁금한 점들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laughs> 백작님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팬들이 많더라고요.
팬? <laughs> 좋소. 일단 안으로 들어오시오.
우와, 벽난로가 따뜻하군요.
밤에는 많이 추워진다오. 자, 포도주스를 한 잔 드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이거 피 아니죠?
피? <laughs> 난 손님에게 피를 대접하지 않소.
아, 그럼 잘 마시겠습니다. 아, 맛있다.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사람의 피를 마시는 흡혈귀인가요?
내가? 흡혈귀? <laughs>
네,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들었어. 하지만 난 흡혈귀가 아니오. 난 루마니아 왈라키아 공국의 왕자 블라드 3세라네. 가시의 블라드라고도 불리지.
가시요? 뾰족뾰족한 가시요?
사로잡은 적들을 뾰족한 창과 말뚝으로 해치워서 생긴 별명이라네.
아, 좀 심하셨네요. 어떻게 사람을 창과 말뚝으로...
내가 좀 잔인했던 건 인정해. 그러나 전쟁이란 원래 무서운 거야. 난 백성을 위해서라면 그보다 더한 짓도 할 수 있었어.
그건 그렇고 백작님은 왜 흡혈귀란 오명을 쓰시게 된 건가요?
1897년에 브람 스토커란 작가가 날 모델로 삼아 괴물 백작 이야기를 썼지. 햇볕을 싫어해서 관 속에서 잠을 자고 밤이면 박쥐로 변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다는 이야기였어. 내 이름인 블라드 드라쿠를 따서 주인공 백작의 이름을 드라큘라라고 지었더건.
아, 그렇다면 그게 다 소설 속의 이야기였군요. 억울하시겠네요. 피도 안 마시는데.
사람들에게 난 잔인한 인물로 기억되고 있으니까. 난 흡혈귀가 아니야. 난 루마니아의 전쟁 영웅이었어.
네, 오해는 풀렸습니다. 그러고 보니 수염이 참 멋지시네요.
<laughs> 고맙소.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요? 마늘이잖아.
<laughs> 흡혈귀가 마늘을 싫어한다기에 품에 넣고 왔는데 백작님은 흡혈귀가 아니시니 이제 필요가 없네요.
마침 마늘이 떨어졌는데 잘 됐건. 고맙소.
실례가 많았습니다. 저는 이만 일어나야겠네요.
밤이 늦었는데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떠나는 건 어떻소?
아, 그래도 될까요?
야, 그런데 저기 거울 속에 드라큘라 백작의 모습이 비치지 않아!
당신을 위해 2층에 방을 마련해두었어. <laughs>
아니요. 아무래도 지금 가야겠어요. 보고서를 써야 해서요. 안녕히 계세요!
이봐, 비밀 요원!
레너드 요원, 지금부터 사건 결과를 보고한다. 사건 제목, 드라큘라 백작은 정말 피를 좋아할까? 결과, 드라큘라 백작은 원래 흡혈귀가 아닌 루마니아의 전쟁 영웅이었다. 브람 스토커라는 작가가 자신의 소설에서 드라큘라 백작을 피를 좋아하는 흡혈귀로 만든 것이다. 이상. 이번에도 멋지게 미스터리를 해결했어. 그런데 드라큘라 백작의 모습이 거울에 비치지 않은 것은 왜였을까? 진실은 저 너머에.